저는 열 가지 트랙 중에서 변하는 여성 선교사 트랙을 섬기는 조정희 선교사입니다. 현재 여성은 가정을 비롯해 사회, 교회, 세계 가운데 많은 영향력을 끼치고 있습니다. 우리 여성 선교사님들이 아주 중요하다고 사람들은 말을 합니다. 하지만 정작 여성 선교사님들은 자신이 가진 중요성과 영향력을 잘 알지 못한 채 가진 힘을 사장하고 그것을 발휘하지 못하는 경우가 얼마나 많은지요. 더 나아가 선교사로서의 정체성마저 잃어버리고 방황과 좌절을 겪는 분들을 많이 보게 됩니다. 저희 변화하는 여성 선교사 트랙에서는 이러한 여성분들이 함께 하나님 앞에서 여성 선교사로서의 정체성을 반듯하게 세우고 또 가진 역량과 달란트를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기여하는 데 어떻게 사용될지 함께 고민해 보고자 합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남성과 여성, 이 선교사들이 함께 파트너로서 손을 잡고 어떻게 주님을 위해서 살아갈지 방법을 모색해 보고자 합니다. 여성 선교사님들, 그리고 젊은 친구분들, 그리고 남성 선교사님들 함께 오셔서 같이 나누는 것은 어떻습니까? 이곳으로 초대합니다.